봐주세요, 이거.
이게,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안녕하세요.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저희가 지금 오늘 모의 면접을 하게 됐어요. 이제 사 학년을 대상으로 사 학년 일 학기에 진로 설계라는 수업이 있는데 그때 모의 면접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저희가 또 모의 면접이라 이렇게 셔츠도 입고 머리도 가지런히 묶었는데 지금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잔머리 없애야 된대서 핀도 꽂았고 면접도, 면접 이것도 빌려서 입었습니다.
홍한머리.
노, 노조. 노조랑, 노조랑 아까 뭐였지? 노조랑 고민 있으면 누구랑 상담할 것인지. 동료 간호사고 노조 참여할 건가? 그리고 갈, 그 의료, 연명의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가? 취미가 있으면 무엇인가? 그리고 또 좌우명? 답 없다. 내가 답 없다. 너무 저희, 어, 열한 시에 이제 앞에서 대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열 시 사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연습하고 잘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우선 제가 앞서 모의 면접에 대해서 조금 보여드렸는데 이 모의 면접에 대한 정확한 설명도 없고 진로 설계라는 과목이 과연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진로 설계라는 과목은 사 학년 일 학기 때 청강하게 되는 과목입니다. 해당 과목에서는 취업에 유용한 특강과 그리고 모의 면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진로 설계 과목은 실습이 끝난 후 진행이 되었고 스케줄은 다음과 같이 준비되어 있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강은 취업에 유용한 에이아이 면접 특강, 그리고 자기소개서 작성 특강 등 다양한 특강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병원에 재직 중이신 선배님들 또는 선생님들께서 직접 병원 소개를 해주셔서 유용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의 면접은 제가 직접 해봤으니까 모의 면접에 대해서는 조금은 자세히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모의 면접은 오 인 일 조로 해서 다대다 형식의 면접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상급종합병원이 그렇게 면접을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면접 상황은 정말 진짜 면접 보는 것 같았어요. 교수님들께서도 정말 웃음기 싹 빼시고 준비하지 못했다면은 난이도가 있을 만한 그런 질문들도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저는 어떤 질문을 받았냐 하면,
일단 삼십 초 자기소개는 무조건 무조건 어느 조든 다 시키셨고, 그 다음에 태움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본인이 태움을 당한다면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이게 두 번째 질문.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질문은 의료계 파업 이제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그런 해결 방안이나 역할 등에 대해서 저희 생각을 이제 물어보는 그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이 질문들은 어, 면접을 보신 선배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떠한 면접 질문이 나왔는지랑 그런 걸 좀 여쭤봐가지고 그 질문 리스트를 교수님들께서 만드신 걸로 알고 있고, 이 질문 리스트를 이제 진로설계 모의 면접 시간이 끝난 이후에 전체 학생에게 이렇게 배포하는 형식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래도 제가 피드백 받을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 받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 <laughs> 저희는, 저희는 오늘 시험 끝나가지고 저는 오늘 바로 이제 가려고 이렇게 싹 비웠어요.
말을 해주셔야 돼요.
제 룸메는 나중에 간다고 합니다.
안녕.
안녕. 기차역에서 봐요. 짐 싸고 지금 버스 기다리는 중입니다. 지방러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기차 탈 거면은 서울역까지 가야 돼서 일 호선을 타야 합니다. 시험 끝나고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이게 첫 끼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미간호의 김하연입니다. 제가 갑자기 깜짝 등장해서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학교 유튜브 컨텐츠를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사 학년이 되면서 취업 준비와 학교 생활과 유튜브를 다 병행하기에는 유튜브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만약에 저희한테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 이러시면 학교 홈페이지에 그 유튜브 계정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 본 계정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마지막 영상이니만큼 저희도 두 명이 다 나온 영상으로 준비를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근데 저희도 각자의 일정이 너무 바빠서 최근 계속 개인 영상으로 대체가 되고 있었고, 그리고 본가도 너무 먼 상태라서 중간에 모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개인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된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우선 저희가 의정부에 입학했을 때 의정부 캠퍼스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었고, 그리고 간호학과의 커리큘럼상 학교마다 다르고 그 복잡한 일정들을 혼자서 막 체감을 하기보다는 저희 영상을 통해 간접적으로 조금이나마 알고 가는 것이 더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힘들었어서 <laughs> 약간 좀 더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개설하게 되었었습니다. 저희로 인해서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할 것 같고, 저는 오히려 이 영상을 만들면서 제가 좀 더 자세히 알아가게 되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자체가 너무 좀 좋았기 때문에 정말 더 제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인사를 올려야 하는데요. 이번 여름은 특히 더 덥고 장마가 끊이질 않는다고 해서, 해서 호흡기 질환이나 온열 질환 정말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잘 지내세요. 안녕.
음.